금산의 대표적인 인삼시장. 방문한 손님이 상인 수보다도 적을 정도로 한산합니다. 코로나19 봉쇄가 해제된 뒤에도 소비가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습니다.
종사한 지가 한 20여 년 됐거든요. 제가 여기서 종사한 이래 지금 최저로 상황이 안 좋은 게 사실입니다.
소비가 위축되면서 10년 전 4만 원이 훌쩍 넘었던 수삼 10뿌리 한 채의 가격이 지금은 2만 6천 원에 불과합니다. 모든 물가가 오르는 동안 인삼만 거의 40% 하락한 건데 10년간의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사실상 60% 이상 떨어진 셈입니다. 소비가 줄자 인삼을 포기하는 농가가 늘면서 2012년 1조 원이 넘었던 인삼 생산액이 10년 사이 30%나 주는 등 1500년 역사 인삼산업의 붕괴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고 보면 생산 농가들이 떠나면서 인삼산업이 유지를 하지 못하고 붕괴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금산군은 소비 진작을 위한 방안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인삼을 홍보하기 위해 8부작 미니드라마를 제작하는가 하면 대형 유통업체와 판매 촉진을 위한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또 고령층에 갇힌 소비를 젊은 층으로 넓히기 위해 식품과 화장품 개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젊은 층이 정말 우리 소중한 우리 인삼의 가치를 제대로 알고 소비를 해주도록 하는 거죠.
금산군은 인삼을 활용한 기능성 식품 개발에 대기업의 적극적인 관심을 요청하면서 국가 차원의 인삼산업 진흥책 마련도 촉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서영준입니다.